부산시 낭송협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방 한자야 놀자 시간입니다. 옛 선인들의 지혜와 감성을 사자성어를 통해 알아보고 그 속에서 교훈을 얻고자 만들어가는 이 시간이 모든 구독자님들의 가슴에 유익한 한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험이 고, 쉴 식, 갈지, 셀 개로 이루어진 고식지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말은 부녀자나 어린아이가 꾸미는 계책 또는 잠시 모면하는 일시적인 계책이라는 뜻으로 현재 편한 것만 생각해 근본 해결책이 아닌 임시 방편이나 당장의 편안한 것을 취하는 얕은 꾀나 방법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말의 출전에 대해 알아보면 중국 전국시대 진나라 사람 시교란 사람이 쓴 시자에 은나라 주왕은 노련한 사람의 말을 버리고 부녀자나 아이의 말만 사용하였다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눈앞에 손익만 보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 고는 여자를 통칭하기도 하고 숨쉴 식은 어린 자녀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교 경전 중 오경의 하나로 주나라 말기에서 지난 시대까지의 예에 관한 학설을 집록한 예기 당궁편에 증자가 말하기를 군자가 사람을 사랑할 때는 덕으로, 소인이 사람을 사랑할 때는 고식으로 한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군자는 덕으로 사랑함으로 오래가고 소인은 눈앞에 이익을 두고 사랑하기 때문에 오래가지 못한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만약 지금 이 말이 나왔다면 아마 여성차별, 여성 비하 발언으로 큰 사회 문제가 되었겠지만 남존여비의 유교 사상에 사로잡힌 당시의 관점에서 이 같은 망언이 나왔다고 이해해 주시고 본질을 봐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당시에도 엄하게 원칙을 따져 해결하려는 부녀자가 없을 리 없었겠지만 여성으로서 정으로 감싸는 면이 많아 이런 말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얕은 수로 남을 속이려는 눈 가리고 아웅의 방법으로는 일이 잘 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들통이 나기 쉬울 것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비록 가는 길이 멀더라도 차근차근 나아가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사자성어 고식지계를 알아보면서 전대미문의 전염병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현실 속에서 임기응변의 단기 대책보다는 보다 체계적이고 원천적 대책이 나와줄 것을 믿으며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건강 조심하시길 빌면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김지영이었습니다.